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 변화하게 되고 또 어떻게 변화하게 될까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변화하는 시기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사주학에서는 우리 삶이 변화하는 시기, 이 시기를 대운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대운은 여러분들의 대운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의 배우자의 대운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영향을 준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금 능력이 있고 아무리 좋은 삶을 가지고 있어도, 그죠? 여러분들 배우자가 큰 사고를 치신다면 여러분들 삶 역시도 갑자기 같이 어려워지잖아, 그죠? 그것과 같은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변환의 시기, 변환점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삶에 아주 중요한 것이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한번 아셔야 되는 것인 그 이유가요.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 이제 어려워지시는 그런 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관해서 미리 준비하셨다가 그 어려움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삶이 이제 좋은 쪽으로 진행이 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미리 아신다면 그 좋아짐을 최극도로 만들 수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어질 때 제일 적게 힘들어지도록 만들자. 또 여러분들의 삶이 좋아질 때 가장 크게 좋아지도록 만들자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변환점이라는 것을 한번 꼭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 시기가 언제 오는지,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변환점에 관해서 수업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변환점이 오는 시기는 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의 일간으로 인해 나타난 오행이 대운에 나타날 때 그때를 변환점이라 하고요. 여자의 일간으로 인한 오행이 대운에 나타날 때 그때를 또 변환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남자의 일간이 움직이는 오행이, 여기에서 모든 것은 반드시 사주에 드러나 있는 오행만 해당되는 겁니다. 남자의 일간의 움직임으로 인한 오행이 대운에 드러날 때, 여자의 일간의 움직임으로 인한 오행이 대운에 드러날 때를 우리는 변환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말씀으로 드리면 여러분들이 구분하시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사주를 직접 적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사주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보도록 하세요. 계축, 병진, 병술, 무자라는 남자의 사주와 정사, 기유, 임신, 병오라는 여자의 사주입니다. 자, 여기에서 남자의 일간은 병화입니다. 자, 그러면 병화라는 오행이 남자의 대운에 드러날 때 남자의 대운과 여자의 대운이 결혼해서 결합되는 시기는 계축부터입니다. 자, 앞에 것은 남자의 대운이고 뒤에 것은 여자의 대운입니다. 자, 남자의 대운에서 병화라는 것 오행이 드러날 때가 언제 있는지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병화는 여기는 계축, 임자, 임자, 신해, 신해, 경술, 경술, 기유. 병화라는 오행이 드러나질 않죠. 그래서 이 시기를 남자의 일간으로 인한 시기는, 그러니까 변환의 시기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여자의 일간은 임수죠. 임수와 같은 오행은 없으니까 임수 하나만 찾으면 되겠네. 그죠? 여자의 대운에서 임수가 드러나는 그 대운은 여자의 일간으로 인한 변환점이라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임자에서 임수가 있네. 그죠? 그래서 계축 임자대운, 임자 임자대운, 요 시기가 여자 일간으로 인한 변환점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 역시도 이 여자가 변하니까 남자 역시도 덩달아 변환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자 일간으로 인한 변환점의 시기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남자 일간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변환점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남자 일간은 병화죠. 그 오행이 움직이는 것은, 화가 움직이는 것은 토잖아요. 그래서 이 사주에 나타나 있는 무토, 축토, 진토, 술토가 대운에 어떻게 드러나는가 보게 되면 되는데요. 여기 보니까 축토가 있네. 그죠? 남자 대운에. 그죠? 축토는 이미 여자 변환점이기 때문에 요 시기는 제외합니다. 그리고 임자, 임자, 신해, 신해. 여기 보니까 술토가 두 개가 있네요. 여기 술토 있는데, 그죠? 그래서 요 시기는 남자 일간이 움직여서 만들어지는 변환점. 그래서 남자 일간의 움직임으로 인한 변환점 시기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없죠. 그죠? 여자 일간 임수가 움직이는 오행은 목이잖아요. 그런데 목이 원국에 나타나 있지 않죠. 그래서 이 목으로 인한 변환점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여자 일간으로 인한 변환점이 한 번 있고, 요 시기, 그죠? 그리고 남자 일간이 움직임에 의해서 생기는 변환점이 요 시기에 한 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요 시기에 변환점을 한번 가지게 되고요. 또 요 시기는 다시 기본형 원래로 돌아왔다가 다시 이 시기에 남자 일간의 움직임으로 인한 변환점의 시기를 한번 더 겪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일간 원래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요때 변하고 다시 변하고 다시 기본으로 돌아오는 변화, 총 4번의 변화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삶의 변화를 4번 가지게 되는데요. 이 좋고 나쁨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 오행을 결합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가르쳐 드리기로 하고요. 만약에 이 시기가 좋았다면, 굉장히 좋은 시기라면 이 앞에 미리 준비할 수 있을 거고요. 이 시기가 굉장히 나쁜 시기라면 이 시기쯤에서 미리 준비해서 대비한다면 이 나쁜 시기가 최소의 어려움으로 지나갈 수 있겠죠. 그런데 모르고 있다가 그 어려움을 겪게 됐을 때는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오행학은, 이 궁합의 학문은요, 어려움을 미리 알고 그 고통을 최소화하자라는 게 목적이고요. 또 만약에 이 시기가 굉장히 좋은 시기라면 그 좋음을 미리 알고 미리미리 준비했다가 더 크게 좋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좋을 때 더 크게 좋도록 만들어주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궁합 이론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들 배우자와의 한 가정이 살아가시면서 힘들 때 그 시기를 미리 알아서 고통을 최소화하고, 좋을 때 그 좋음을 미리 알아서 극도로 좋아지게 만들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궁합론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변환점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이 변환점이 어떻게 좋아지고 나빠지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으시도록 제가 또 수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